저는 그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중앙검찰총장이 됐을 때 제가 부산고등검사장이 발령해서 가면서 제가 언론에 한 번도 하지 않은 이야기 비원들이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제가 그 당시 그 정부 측 이야기를 했습니다. 조만간에 윤석열이 민주당 등에 칼을 꽂을 것이다 제가 이야기했어요.
제가 그 말씀하시니까 저도 거기 한마디 좀 드리자면,
예. 내가 한마디만 듣게. 제가 윤석열 총장이 민주당 등에 칼을 꽂히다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제가 생각보다 빨리 그 시간이 왔어요. 근데 그때하고 지금 많은 상황이 틀려요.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예.
제가 이제 이건 사석에서 한 얘기 그동안 좀 안 해왔던 얘기인데요.
자, 그러면 사석에서 했던 얘기 좀 털어놔 보세요, 그러면.
그러니까 <laughs> 윤석열 그때 당시 총장 후보가 4명이었습니다. 근데 저는 윤석열이 되라고 상상을 못했어요. 설마 되겠냐. 그때 봉욱 수석이 있었어요.
맞아요. 경쟁자가 봉욱이었어요, 그때.
네, 봉욱이었어요.
지금 민정수석.
근데 <laughs> 윤석열이 됐단 말 듣고 제가 평소에 욕을 하지 않습니다. 욕을 조금 섞어서 이런 씨발 죽써서 개줬구나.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정말 큰일 났구나. 저는 사람들이 속고 있다라고 생각했어요. 그 말이.
사람들이 속고 있다.
예, 결국 이런 사단이 벌어진 거죠.
우리는 검찰에 있었기 때문에 동료 선배를 너무 잘 압니다. 너무 윤을 잘 알기 때문에 제가 그 말을 했을 거 아닙니까? 지금 인사들도 제가 잘 알아요. 근데 지금은 그런 우려가 없다는 겁니다. 이 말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, 지금.
누구한테 하셨어요, 그 말을?
말을 밝힐 수 없습니다.
청와대에 있는 누구한테 말씀하신 거?
아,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, 이거.
부인한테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?
아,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 <laughs>